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진행 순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축하 공연, 내빈 소개, 축사, 인사 말씀, 점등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씨티에스 구미권서 합창단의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나 여기 또 나올
네, 축하 공연을 해준 씨티에스 구미권서 합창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구미시청 기독교 신우회 박정은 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구미시청 기독교 신우회장 박정은입니다. 성탄트리 점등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신우회 회원님들 그리고 시청 동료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영건 구미시 기독교 총연합회 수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인선 구미시 기독교 교육자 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은수 구미시 기독교 총연합회 정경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성국 구미 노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치욱 구미시 장로 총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나윤만 구미시 기독교 평신도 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수경 구미시 기독교 여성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상봉 기독신문 구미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광희 씨티에스 경북방송 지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정헌 경북, 아, 극동방송 구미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미시의회 박교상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진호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근한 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미경 기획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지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희망 구미시대를 이끌고 계시는 김장호 구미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빈 소개를 해주신 박정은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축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자근 국회의원님 축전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원형화단 트리 점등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구미시 발전을 위해 애써주시고 노력해주시는 김장호 구미시장님과 박교상 구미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모든 내외 귀빈 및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트리의 밝은 불빛이 어려운 가정에 넘치는 행복과 사랑을 전해주며 따뜻한 연말을 알리는 소중한 점등식이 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구미시가 더욱 발전하고 구미 시민, 시민분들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명구 국회의원님의 축전이 있겠습니다.
구미시청사 원형화단 트리 점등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원형화단 트리 점등식을 준비해 주신 구미시와 신우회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고 구미시를 밝히는 시청 원형화단 트리가 시청을 드나드는 많은 이들에게 기쁜 소식과 따뜻함을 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 이때 우리는 주변을 더욱 돌아보게 됩니다. 가장 낮은 곳으로 오기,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을 실천하라는 그 말씀처럼 한 해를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는 따뜻한 연말연시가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구미시 기독교 총연합회 수석 부회장 마영근 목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구미기독교총연합회 수석부회장 마영근 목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구미시청 성탄트리 점등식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구미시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김장호 시장님과 그리고 박교상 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많은 시도의회 의원님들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구미 시민들이 찾으시는 이 시청 입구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아름다운 성탄 트리를 설치하여서 행복한 도시 구미시에 하나님의 거룩한 은총의 역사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구미시는 낭만도시, 복지도시, 살기 좋은 젊은 도시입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도시 브랜드 평판 십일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전국에서 일 위를 차지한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열심히 일해주신 시장님과 우리 직원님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김장호 시장님에게 지혜를 주시고 열정을 주셔서 매년마다 우리 구미시가 새롭게 변화되고 생동감 있게 변화되게 하셔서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구미시 예산이 이조 천사백사십오억 원이라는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서 최대 규모로 편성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모인 많은 기독교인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한 마음으로 우리가 구미시와 특별히 구미시장님과 시의회 의장님 그리고 많은, 어, 직원들을 그리고 시청의 많은 직원들을 위해서 항상, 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미시청사 성탄트리 점등식을 위해 준비해 주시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어, 하늘에는 영광이고 구미시에는 평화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구미시의회 의장 박교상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거 가면 빛 때문에 더 안 보입니다. 아이고, 예. 그래서, 예, 반갑습니다. 아, 성경 말씀에 이런 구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빛은 늘 어둠을 이긴다고 이래 하신 그 구절이 있는 것 같은데, 예, 낮은 곳으로 우리 세상에 예수님께서 나오셨지만은 온 세상에 그 밝은 빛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그렇듯이, 예, 오늘 이 점등식이 우리 구미 시민들 한 분 한 분에게도 어둠이 없이 밝은 빛으로 또 다가오시고, 또 그래서 이 추, 추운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만은, 예, 예수님 사랑이 구미 시민 모두에게 전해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마련하신 김장호 시장님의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반갑습니다. 오늘 씨티에스 권사님들, 예, 추운데 우리 찬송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저께 또 우리 역 앞에서 행사를 준비해 주신 하치욱 장로님 너무 수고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오늘 우리 시청에 원형트리 점등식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먼저 우리, 어, 지금 시의회 회기 중입니다. 그래서 박교상 의장님, 어, 양진호 부의장님, 또 장미경 기획위원장님, 또, 어, 김근환, 어, 운영위원장님, 또 우리 어, 정지원, 이지연, 이, 이정희 의원님 또 많이 오셨고요. 어, 이 회기 중에 참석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교계에서는 우리 저 마영근 우리 목사님, 또 조은수 목사님, 또 아까 김경택 우리 제일교회 목사님, 뭐 또 한상범 장로님, 뭐 여러 장로님도 많이 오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저희들 이 시, 여기가 시청 우리 주차장인데, 아까 우리 마영근 목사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을 이렇게 시청에 칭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저희들은 조금이라도 자꾸 변하려고 합니다. 이 시청 주차장도 민원인들이 와가 차 댈 데가 없다 없다 이래가지고 우리가 저 최문선 우리 목사님, 송전교회 목사님 나오신지 모르겠는데, 송전교회 뒤에 우리가 한 이백 대 될 수 있는 임시 주차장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직원들도 거기 되고 민원인도 거기 되고 해서 굉장히 좀 편리해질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고, 송정동 주민들도 거기 될 수 있고 해서, 어, 작지만은 그런 것까지 우리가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 기독교계에서 구미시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금년에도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교육발전 특구, 기회발전 특구 이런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이번에도 한 일조 구천억 정도 투자 유치가 되고, 또 십이월 초에 또 조단의 누가 뭐 하나 투자한다 그래가지고 조만간 엠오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자리를 만들어 가면서 또 도시를 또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뭐 축제라든지 또 맨발 걷기 길이라든지 이런 도시의 힐링 공간을 만들어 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모든 오늘 오셨는데 이제 다음 달이 되면, 어, 성탄절입니다. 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그리고 복됨이 우리 시민들께, 특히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어, 구석구석에 펼쳐져서 모든 시민들이 따뜻한 겨울나고 일 년 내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내빈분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 지금 날씨 관계상 행사를 간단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십일만 구미 시민의 소망을 담아 트리 점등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하신 내빈께서는 준비된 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작이라고 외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숫자 오부터 카운트다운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빈께서는 테이블 위에 준비된 버튼을 점등이라는 구호에 맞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카운트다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점등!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 장 찍어야지. 어, 어, 어. 다 했나?
뒤로 좀 갑시다. 뒤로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뒤로 갑시다. 저 뒤로, 저 뒤로. 저도
뒤로.
죄송합니다. 한 두 분 정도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너무 긴데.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그래, 하트 하겠습니다. 하나, 둘. 예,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둠을 밝게 비춘 트리와 같이 모든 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길 바라며 점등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앞에 좀 앉고 이래야 돼. 앞에 앉으셔도 돼요. 예. 앞에 앉으신 게 더 잘 나올 겁니다, 아마. 아이고. 어우, 감사합니다. 멋있습니다. 예쁩니다. 뒤로 올게요. 뒤로, 뒤로, 네, 네, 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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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예. 뒤로, 뒤로 조금. 저, 뒤로, 저, 저. 좋네요, 좋네요, 좋네요. 하나, 자, 요래 하트 하겠습니다. 하트, 하트. 자, 하나, 둘, 셋. 카메라 보이죠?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단장님 빨리 오시래요. 빨리 와. 단장님 빨리 오세요. 단장님 빨리 오세요.
와, 이쁘다.
안녕하세요. 저 인정 오빠요. 지휘자님.
어, 잘 나왔네.
빨리 와. 반주자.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장로님, 아, 장로님, 자기 교회 안 온다고 지금. 나는 강동교회하고 좀 헷갈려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예. 네. 어, 목도리 이제 드릴게요. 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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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작년에 받았어. 뒤로 좀. 자, 자, 자. 자, 이쪽에도 한 명 오고, 한 명 이쪽.
저기 시장님 찍고 사모님하고 우리 뒤에 사진.
네. 뒤로 조금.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자, 하트 할게요. 자, 카메라. 하나, 둘, 하나, 둘. 됐습니다. 예, 보내주세요. 예.
아이고, 뭐 이렇게 안 추워요? 나 내가 젊은 사람도 이렇게 직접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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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네, 찍겠습니다. 아이고. 네, 하나, 둘, 셋. 잠시만요. 하트. 하트에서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찍어주신대요.
미안해요. 지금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나왔지요?
감사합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여기 또 찍는데.
하나, 둘, 셋. 잠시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그냥 가방 들고 살짝 얘 인형하고
끝. 이제 끝.